이거 대박이야.
짜잔!
우와.
와, 채광이 진짜 좋다.
이게 정서에 되게 좋거든요.
이탈리아. 아니 여기 진짜 인테리어가 너무 예쁘다.
여기는요, 남양주시 수동면인데 아, 공기 좋으시죠?
음, 아주 공기가. 그래요.
지금 주변에 보시면은 다 산으로 쭉 둘러 있잖아요. 그래서 공기가 달라요. 이제 도보 포함 대중교통 해가지고 십오 분 거리에 초등학교가 있어서 학교 다니는데 뭐 절대 뭐 불편함은 없죠.
아, 그래요?
또 이 마트도 차량으로 한 십 분 정도만 가도 있으니까.
음, 입지 조건은 아주 최적입니다.
네.
네.
여기는 이제 또 단지가 이렇게 또 구성이 좀 되어 있어가지고요.
음.
네.
단지야. 어, 단지가 단지야.
오, 저런 좋네. 오, 좋다, 좋다.
아, 근데 올 때 보니까 차단기가 있잖아요.
네, 주차 차단기가. 네, 사람들이 막 이렇게 못 돌아다니죠.
뭐예요? 보안이 확실하다는 얘기죠.
전원주택은 그게 좀 무섭거든. 아무나 들어올 수 없군요.
이곳에 저희가 오늘 볼 집은요.
네.
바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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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지나서 여기입니다.
어디? 네?
어, 뭐야? 뭐야? 자, 여러분들 집중하세요. 지금부터 깜짝 놀랄 반전이 펼쳐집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오늘 보실 집은 마당이 아주 넓은 전원주택입니다.
어, 마당이 넓어요?
네, 네. 그리고 여기 단지는 운영위원회가 있어가지고 관리비 삼만 원만 내시면은 쓰레기, 정원 관리 이런 걸 전부 다 해줍니다.
네.
어? 정원 관리까지.
네, 매번 얘기하잖아요.
정원 관리도 해줍니다.
저 주택 누가 관리할 거냐고. 예. 삼만 원이면 해줘요.
타운하우스로 잘 돼 있네.
예, 이 집인데.
아, 이 집이 약간 보면 유럽식 서양풍은
네.
그러네요.
아, 그런 풍이네요.
여기 딱 볼 때마다 이 핑크핑크하고 그러니까
야.
색깔이 지금 특이해요. 올리브 그린에다가 이게 hot pink 조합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네.
야, 핑크 뭐야?
지금 계절마다 바꾸신대요.
칠만 바꾸면 되는 거니까 칠만.
셀프 인테리어 가능할 정도로 네, 페인팅을 하신대요. 직접.
무슨 성 같은 캐슬 같은.
아, 맞습니다. 자, 안으로 한번 모시겠습니다.
네.
이 집이 이천일 년 준공인데 집주인분들이 정말 아기자기하게 집을 섬세하게 잘 꾸며놓으셨어요.
오.
좀 궁금해요, 내부가.
어. 자, 짜잔!
보셨죠? 오, 한가운데 와.
이탈리아.
나 여기 진짜 무슨 이태리에 있는 주택 같아. 대박! 여기
여기 지금 남양주인 거죠?
이거 약간 국내 주택의 느낌이 전혀 없네요.
그렇죠.
네.
유럽 온 것 같죠, 유럽 주택.
현, 현관이 현관 입구가 없어 지금.
아니, 말 그대로 그냥 평, 평면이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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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문 지방이 있는 문화가 한국밖에 없다라고 알고 있어요.
맞아요.
네.
여기는 그럼 유럽이나 미주 쪽 주택을 생각하고 지으신 공간인가 봐요.
중문이 없으니까 오히려 느낌 사는 것 같아요. 이탈리아 느낌이.
자, 이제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오, 어이, 야.
일단은 거실 보세요, 거실.
와, 되게 특이하다.
진짜 드라마에서나 볼 법한.
그래요. 늘 드라마 주인공처럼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 집의 이름이요.
네.
네.
봉원 코디가 센스 있다고 좋아할 집. 봉센조 하우스입니다. 자, 봉센조하우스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자, 여러분들 두 명입니다.
왜, 왜 복도만 이런 거 해줘요?
왜 할 만한 집이니까.
집주인분이 정말 센스가 좋은 게 이 라운드형 거실 가구 배치가 어렵잖아요.
아, 더 화려하다.
근데 과감하게 거실 중앙에 큰 테이블을 두고 그리고 한쪽에는 벽난로 거기다가 카페트를 깔아두니까 굉장히 이국적이죠.
아니, 우리는 감독님이 뛰어댕기고 여기는 이게. 우와.
감사합니다.
아니, 제작비 팔십 퍼센트를 여기다 쓰네.
제가 볼 때는 여기 한, 한 오천오백 정도.
어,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오천오백 만나볼까요? 오천,
오천사백.
오.
오 점 사오. 저희 집이 이래요.
어.
맞아요.
저희 집이 거실이 뭔가
네.
네.
뻥 뚫린 그런 느낌을 좋아했는데 보기는 좋은데 이게 단열비가 많이
네. 네. 네.
그렇죠.
그래서 단열 효과를 내기 위해서 보니까 이게 있네요.
그렇죠.
네.
아!
화목난로가 있잖아. 이걸 두면은요 집안이 훈훈해져.
나무를 벽난로.
벽난로.
열 손실이 좀 적겠네요. 그럼 이걸 떼니까 연통을 통해서 위에까지 나오거든요.
그렇죠. 아무래도.
연통을 따라서 이 층까지.
여기 안에 아주 고급스러워.
이거 지- 고구마, 맥반석 뭐 이런 거 올리는 거 아니야?
이게 위에 이제 빵, 빵, 빵.
아, 오븐, 오븐.
야, 이건 대박이다.
네.
우와.
옵션 저 주는 거예요?
빵 구워 먹는 것도 있어.
아, 그럼요.
이거 두고 와요.
두고 가요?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바닥 천연 대리석으로
음.
대리석이에요.
시공을 했습니다.
네.
천연 대리석.
아, 좋죠.
와, 핑크색 천연 대리석인데.
자재 자체가 굉장히 고가예요.
전 블링 블링하고 너무 좋거든요. 화려한 거.
예. 스타쉽 좋죠?
너무 좋아요.
여기 이제 딱 이제 거실인데도
식탁 같은 느낌이 드네요. 갑자기 여기 벽난로가 딱 뒤에 있고 앉으니까 그야말로 등 따시고 배불러졌네.
네.
<laughs> 이야, 좋아요.
그렇죠.
네.
그리고 집이 좀 라운딩이 많이 되어 있잖아요.
아, 진짜 그러네. 둥그런 느낌이에요.
네.
통, 원통 느낌 같은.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뭔가 좀 아늑하다.
예.
아무래도 직선으로 네. 목공을 치는 것보다 이렇게 라운딩을 치는 게 목공 비용도 더 들어가거든요.
그렇죠.
그렇겠죠.
유리도요, 이 창도 이렇게 라운딩이 되어 있으면은
직선창하고 곡선창하고 가격 차이가 두 배 이상 나요.
네.
네.
근데 이거 제가 잘 본지 모르는데 이 코너가 다 굴려져 있는 것 같아요.
벽면 이 모서리 진 데는요, 보시다시피 전부 다 다 라운딩을 했어요.
다 라운드야.
이게 다 그라인더로 가른 거거든요.
그렇죠.
수작업으로.
아니, 그러니까 아이들이 위험하지 않겠어요.
아, 맞네요.
저 보세요. 아주 디테일하죠.
와, 좋다.
저 이거 인테리어비 엄청 많이 들어갔을 것 같은데.
와, 좋아.
그리고 뭐 티비나 뭐 영화 같은 거는 진짜 영화처럼 볼 수 있는 게 실제로 여기 지금 살고 계시는 우리 집주인분들도요, 저기에 지금 이제 앉으셔가지고 네.
네. 아, 저 소파에 앉아가지고.
요쪽에다가
아,
저기가 상영관이구나, 그러면.
네.
빔 프로젝트 쏴서 같이 영화도 볼 수 있고.
자, 이쪽으로 한번 나와보시죠.
아, 아, 이쪽에.
이야, 나와보시죠.
와.
우와, 어우, 데크가 널찍해요.
데크 봐요, 데크. 와, 이제부터, 이제부터 나온다, 이제부터.
야,
이제, 야, 대박이다. 와, 이게, 이게 마당이야.
저 공연장 아니야, 공연장?
야.
마당이 그냥 뻥 뚫어놨습니다.
그렇네.
우와.
네.
야, 이 정도면 마당이 꽤 넓은 건데요.
오.
맞습니다.
아, 이 정도면 캠핑장 해도 돼, 이 정도.
축구장 세 개 들어가.
와, 대박.
와, 잔디가 있어요?
근데-
저 뒤에 다 산인 거잖아.
네, 맞아요.
뒤에 다 산이야. 사박은 산밖에 없으니까 진짜.
숲속에 집 온 듯한 느낌.
네.
네, 네.
근데 지금 대박인 게 아까 삼만 원에 정원 관리해준다 그랬잖아요.
삼만 원 저기 다
예.
정원 관리를
잔디까지 관리해요?
예.
와.
여기 뭐?
여긴 뭐예요?
아, 여기는 이동식 창고예요.
아, 여기가.
네.
네.
아, 여기서 창고.
네.
이런 공간이 있어야 돼요.
있어야 돼.
때려박는 공간이 있어야 집이 깨끗해져.
맞아.
저긴 잔디인데?
네.
저 가운데.
파이어
요즘에 외부 나가면
야, 우리 팀장님 제일 좋아하는 파이어 피트 나왔네.
이거 아이들-
캠프파이어장을 집에 아예 그냥 만들어놨어요.
그렇네요. 이 이러면 좀 안전한 거지.
야, 그렇죠.
야, 이런 데 앉아가지고
이건 아주
네.
커피 마시면 너무 좋겠다.
너무 좋죠. 그리고 이 여섯 식구가 쪼로록 앉아가지고 불도 쬐고 뭐 차도 마시고 하면서 여기도 고기도 직접 여기도 먹을 수 있게끔.
음.
네.
야,
이 매물이 왜
아주 고급스러워.
이게 왜 나왔죠?
매력 있어.
아니 근데 우리 의뢰인은 애들이 넷이에요. 넷이 뛰어놀려면 이 정도 사이즈는 돼야죠.
뛰어놀아야지.
자, 그리고 이런 게 라는 게 나옵니다. 아, 그럼요.
또 있어요?
진짜?
어, 어디 뭐가 또 있어요?
자, 이쪽으로.
아, 여기 또 계단이.
네, 계단이 준비가 되어 있잖아요.
계단이 있네요. 스위트 가든이래요.
맞습니다.
아.
이게 왜, 왜 있어?
자, 이제 숨겨져 있지.
자, 여기로 내려가 보시면은 이거 보세요.
와. 야,
계단에 왜 내려가요?
자, 지금 안 돼.
설마 내려가지 마, 제발. 뭐야?
이게 뭐야?
뭐야?
팜이 있어, 진짜.
와!
전부 다?
일 인 일 텃밭.
셋, 넷, 다섯 개네요.
다섯 개죠. 왜 다섯 개냐면은 쌍둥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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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쌍둥이 하나 주고 엄마, 아빠 하나 주고.
우와. 네. 아, 식구별로.
네.
오, 이거 근데 대단히 괜찮다. 왜냐면 그렇죠. 아이들이 자라면서 자기가 직접 길러 먹으면서 또 자라는 거 보고 이게 정서에 되게 좋거든요.
네. 그렇죠. 예.
매일 농장 아니야, 매일 농장.
그렇죠, 그렇죠.
Everyday farm.
여기는 진짜 내가 원하는 집인데?
자, 이제 또 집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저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우와. 이거 뭐야? 어떤 집을 구해온 거야?
여기가 이제 다이닝 룸 공간입니다.
아니, 다이닝 룸이 아니라 무슨 그릇 가게예요?
아, 여기 앤틱 하는 공간인 것 같아.
나 그릇 가게인 줄 알았어.
네 집 멋있다.
야, 이게 부자가 사는 집이네, 여기.
와. 액자로 걸고 싶은 집이야.
요런 옛날에 이십 년 전에 이렇게 다이닝 룸 공간을 만들자라는 게 쉽지가 않은데 정말 좀 외국 느낌을 많이 살린 거죠.
네.
네. 우물천장도 보면은 이렇게
네.
한 거 아니에요, 이렇게요. 네.
네.
원형이에요.
천장, 오늘 천장 보세요. 거기도 라운딩이에요.
어. 이 창문에도 전부 다 다 라운딩 처리를 해놨습니다.
어, 근데 저런 인테리어 마감을 저렇게 모든 곳에 해놓은 것 저는 사실 처음 봤고 사실 저걸 저한테도 의뢰하신 분들이 있는데 비용이 너무 비싸서 주저하시거든요.
비용도 들고 쉽지 않아요.
인건비가 너무너무 많이 들어가.
그리고 진짜 이 부부 금술이 좋으셔가지고
네.
네.
쌍, 겹쌍둥이 아니야.
그렇죠.
겹쌍둥이.
부부만의 좀 공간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좀 얘기를 해주셨는데
여기서 딱 이 펜던트만 켜놓고 두 분이서 오롯이.
아, 그렇죠, 그렇죠.
오롯이.
야, 진짜 예쁘다.
고급지게.
아니, 난 주방을 이렇게 꾸미고 싶어, 나는.
자, 이제 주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주방 공간이 안에 들어오니까 길이가 꽤 긴데요, 지금?
네. 자, 그죠?
오.
여기에 가스 오븐 레인지랑요, 식기 세척기.
네.
요거는 기본 옵션입니다.
아, 다 돼 있네. 어, 대박. 아, 그리고 이 아, view가 너무 좋아.
너무 이쁘네.
릴렉스가 되잖아, 릴렉스가.
아, 그렇죠.
그러니까 창호 지금 계획 보면
유럽이네,
커튼도 그렇고.
다르죠, 지금.
손길 하나하나가 정말 신경 썼어요.
지금 보면 저희가 상부장이 너무 없어서 불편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이쪽 계단 밑에서 활용을 다 하셨어요.
아, 그렇죠.
음.
와, 이거는 진짜 배우셔야 될 것 같은 게 계단에
음.
계단 활용해서 모양 네.
네, 기울기랑 딱 맞게끔 선반을 제작을 하셔가지고.
아, 옆에 또 깨알같이.
아, 맞추셨네.
아니, 저게 진짜 섬세하게 장 짜셨어요.
냄비 봐.
와, 너무 예뻐.
야, 진짜 잘 해놓으셨어요.
여기 이제 양념장, 그다음에 향신료 이런 것들로 수납을 다 해놓으셔서 이쪽이 이제 조리대 공간이잖아요.
어. 어.
그러니까 바로 뒤로 돌아서 양념들을 지금 이렇게
음.
그렇죠.
한 손으로 예, 움직일 수
아,
그렇죠.
있게끔 동선을 지금 만드신 거예요.
어.
그러니까 동선을 최적화했어요. 장을 짜는 게.
이쪽 안쪽에가 바로 다용도실인데 여기 세탁기도 공간이 있고. 자, 여기에서 바로
저렇게 어, 이렇게.
자, 네.
이렇게 열리는 거야. 그러면 이제 이렇게 빨래를 갖고 와가지고 아유 빨래 널자 빨래 널 빨래 널어 그래가지고 빨래 널고 이렇게 해가지고.
네, 그렇죠, 그렇죠.
진짜 이불 빨래 같은 것들.
아, 일광소독.
그 맛이 있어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데크 너무 넓죠. 넓다.
자, 이제 안쪽으로 다시 들어가셔서 방으로 이제 가보겠습니다.
아, 방이에요?
아, 일 층에 방 나오나요?
자, 이쪽으로 피아노를 지나서 네.
아, 아, 여기에 입구가 있었구나.
짜잔!
어, 아.
와. 야, 방도 멋있다.
어, 일단 침실 채광이 확실하면서 그다음에 여기가 다 보여. 애들이 여기 노는 걸 다 볼 수 있는 거야.
내 마당. 와.
이런 게 사실 view죠, view라 그러면. 와. 바닥이 다르네, 여기는.
어,
마루에 마루.
예.
어.
이, 여기까지는 이제 천연 대리석이었는데
여기 지금 예. 네, 이쪽으로는 이제 원목으로 넘어왔어요.
따뜻하네.
아니, 방 사이즈가 굉장히 큰데요?
네.
예.
이게 지금 소파 있고 침대 있고 하는 거는 호텔 큰 방 쓸 때나 이렇게 있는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어.
야, 여기는 한국이라고 상상을 못 하겠다.
자, 그럼 이제 저 문으로 한번.
아, 여기.
네.
네.
짠.
오, 왜 이렇게 커?
야, 여기가 또 대박입니다.
뭔데, 뭔데?
와! 색깔 봐, 색깔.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명품 색깔이죠, 명품 색깔.
야, 이거 뭐야?
아니, 색깔이, 이봐, 화장실이 크기도 크지만 색깔이 그 유명 브랜드 H 있잖아요.
아, 그러네요. 그러네요. 명품과 같습니다, 지금.
네.
색깔도 고급진.
우리가 너무 고급스러워.
저런 집에서 주방 화장실 오래 있다 나가잖아요. 그럼 눈앞이 주황색으로 싹 그거 뭐 알지?
잔상이 남죠, 잔상이.
삼 분 동안.
자, 그리고 여기 세면대가 양쪽으로 두 개가 있어가지고.
아, 그러고 보니 세면대가 왜 두 개죠? 둘인데?
우리 부부가 이제 둘 다 그 직장생활 하시니까 출근할 때 겹칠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따로따로 세면이 가능한 구도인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샤워 부스도 너무 크게 나와 있죠.
이쪽은? 어, 부스예요?
이게 샤워.
네.
오!
어? 왜, 왜, 왜?
아, 유리블럭.
블록 너무 예뻐.
유리블럭. 유리블럭이 뭐냐면 콘크리트 역할을 하는 제품이에요.
어,
그래서 외부하고 내부를 막아주기도 하지만 이 자체에 채광 효과가 있어서요. 여기 이제 물이 있잖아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여기가 이제 항상 뽀송뽀송하고 말릴 수 있는
음. 아, 빛이 들어오니까.
네, 그렇죠. 아까 최근 들어서 이게 유리블럭이 다시 돌아왔어요. 복고로.
아.
그래서 실내에서도 가벽 대신으로도 많이 사용하는 소재인데
아.
지금 여기 있는 인테리어 양식들이 지금 좀 유행하는 것들이 많은데 이게 이십 년 전에 만들어진 거예요.
지금 다시 돌아와서.
네.
자, 이제 또 이게 네, 요런 데서는요.
아, 여기가 변기가 있네요?
지금 저 문이
네.
조금 민망할 것 같다.
아.
어, 저거 두들기잖아요.
야, 이거 던질 수가 없네.
뭘 던져야 돼요?
이거 이러고 가서 또 두들겨야 되고 동민 씨.
아, 아닙니다. 기다리세요. 여기에서 누가 들어오면은 문 다 들어 나가기도 민망하고. 아유, 아유, 이거.
그렇죠. 네.
그냥 체념해야 되는 집이에요.
안 그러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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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샤워 커튼 써도 될 것 같아. 조금 민망하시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봉 하나 설치하셔갖고 대주시면 될 거예요.
커튼. 그렇죠, 네.
네.
봉 하나, 봉 one.
네.
네. 봉 하나, 봉 하나 해가지고.
괜찮아요.
네. 자, 이제 화장실 안에 또 비밀의 문이 하나 있는데.
그러니까 이건 뭐지? 이게 화장실인 줄 알았더니.
예, 저기를 한번 보시죠.
네. 자.
오!
아, 그 꺼면 드레스룸이 화장실 안에.
화장실 안에. 화장실 안에?
화장실 안에? 아니 진짜 유니크하다 싶어서 이제 정말 놀랍네요. 이제 <laughs> 화장실 안에 드레스룸.
화장실 씻고 난데 드레스룸이 바로 옆에 있는 게 편해요. 저희도 그렇게 있는데 그게 편해.
어, 네. 맞아요, 맞아요.
어.
굳이 다른 데로 안 나가고 여기에서 그냥 옷을 입으면 되니까.
네.
이제 안방에서 나와서 이 방으로.
네. 아, 여기 또 방이야?
네.
아, 야, 여기 방을 다 숨겨놓은 것 같아.
일 층에 방을 두 개 준비했습니다. 짜잔!
야, 서재죠, 서재.
야, 채광이 진짜 좋다.
야, 좋다.
너무 예쁘다.
그럼 여기 쓰는 아이들은?
여기를 제가 보니까 침실 옆에 있으니까
여기를 이제
네.
어린 쌍둥이 애들 있잖아요.
네, 남자 쌍둥이.
남자애들.
남자 애들. 엄마! 그러면 왜 바로 가, 바로 나올 수 있게끔.
네. 아.
네.
그 친구들 방으로 쓰면 될 것 같아요.
음. 자, 그럼 이제 일 층은 다 끝난 거죠?
자. 아닙니다.
아, 또 있어?
아, 지금 방을 보셨는데 조금 빠진 게 있죠. 거실도 있고 주방도 있으면은 화장실도 있어야 되겠죠.
네. 아, 화장...
자, 여기. 여기가 이제 네, 화장실 준비했습니다.
아, 여기 또, 여기 또 화장실 있구나. 네.
짠.
아, 예뻐.
어, 또 색감 좋다.
예쁘다. 진짜 고급스럽다.
진짜 약간 외국집 같다.
와. 어우, 좋다.
아, 여기, 아, 여기 화장실인데 여기서 문이 있어.
아, 거기는 또 안에 창고를 또 준비를 해놨어요.
아.
와, 잘 썼다.
공간 하나를 겉으로 안 보냈어. 네.
맞습니다.
와. 여기다 좀 짐, 짐 때려 넣으면 되네요.
남은 공간으로.
자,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이 층 이쪽으로 계단.
야, 계단이요.
계단이요.
계단도 일반 계단이 아니야.
네.
이게
철제로 이게 펀칭이 지금 돼 있잖아요.
네.
이게 타공을 해놓은 철제 계단
뭐야? 이게 뭐야?
저 불판이에요?
자, 이제 요 이쁜 계단을 통해서 한번 올라가 보시죠.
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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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창 봐요, 저거.
저기 저 창밭.
어머!
야, 상당히 신경을 많이 썼네. 아주 감각적으로.
예. 네.
맞습니다.
엄청 신경 썼다.
저는 디테일 좋다.
여기 조그맣게지만 이 층 거실이 준비가 되어 있는 거거든요.
네. 또 이렇게
야, 이거 보세요. 야, 그림이네.
아, 예쁘다.
아, 거, 아, 거실 뭐야.
우리 집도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만약에 이 층 돼 있으면 이렇게 있어요.
아, 여기도 멋지다.
테라스가. 네. 네, 아, 좋아요.
위에서 아래를 내려보는 view가 너무 멋있어요.
여기 이 층 이 거실 공간은 진짜 아이들을 위한 공간으로만 장난감 같은 거 갖고 놀 수 있게끔 해줘도 좋고 공간 활용은 뭐 충분히 가능합니다.
음.
자, 이제 방으로 한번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방, 본격적으로 방 두 개가 있네요.
네. 네. 자, 이 방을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짠!
아, 요, 요 방이 아주 매력적인 방이에요.
기역자창.
어,
창 모양 너무 괜찮죠?
아, 저렇게 창밖에 산 보이는 게 난 너무 좋아.
아, 예쁘다.
이 방에는요, 특징이 또 문이 하나 있어요.
아니, 이게, 이게 뭐지?
이 집은요, 어, 원래 쌍둥이들을 위해서 설계를 하셨나?
어.
라고 생각이 들 그런 집입니다.
왜요?
뭐지?
설마.
자, 쌍둥이를 위한 방.
방이 또 있는 거예요, 여기.
아. 그러니까 방으로 나눠두긴 했지만은 가운데 연결할 수 있는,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 거네.
그렇죠. 네.
따로 또 같이 쓸 수 있는 방.
말 그대로 쌍둥이를 위한 방이네요.
네.
자기들의 공간을 충분히 갖되
네.
같이 연결도 되는.
그렇죠. 독립적이면서도 함께 쓸 수 있는.
그렇죠.
네.
예, 그런 공간입니다. 이 방에는요, 또 하나의 옵션이 있거든요.
또 있어요?
예. 짠!
아, 뭐야 이게?
여기. 여기 화장실이.
화장실 또 있네. 아.
그럼 여기는 그러면 변기만 있어요?
그렇죠. 아, 여기 있어. <laughs> 샤워부스까지 있어요.
샤워부스도 있네.
이 방 쓰는 친구가 더 좋아할 것 같지만 제가 선택한다면 없는 방을 씁니다.
네. 아, 왜요?
왜요?
왜냐하면 없는 방은 들어오지 않아. 근데 화장실을 써야 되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아, 아, 아.
무조건 저 방으로 갈 수 있네요, 화장실을.
최소한 육 개월에 한 번씩 바꿔줘야 되겠네.
그렇죠.
네. 근데 어쨌든 양쪽 나누는데 쌍둥이라는 느낌을 확실하게 드네요.
네, 맞습니다. 자, 이제 이 집을 또 정리하러 한번 또 가보시죠. 방이 네 개, 그리고 또 화장실 세 개나 되어 있으니까 대지가요, 이백이십칠 평이에요.
와, 이백이십칠.
뭐, 뭐 엄청나죠. 남양주에 이백 평이 넘는 땅이 내 집이 되고 내 땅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진짜 드라마에서 볼 법한 이 집.
네.
매매가.
그게 비쌀 것 같다.
그게.
자, 이제 우리 의뢰인분들은 육억 원대를 원하셨는데요.
네.
매매가입니다. 자, 원래 가격은요.
네.
육억 칠천만 원.
아, 육억
아, 육억 칠천이요?
근데 여기 집주인분들이 이천만 원을 할인해 주셨습니다.
쌍둥이라서 이천만 원 깎았구나.
네.
쌍둥이라서.
그래서 육억 오천만 원.
매매가.
가격 좋습니다.
이백이십칠 평.
아, 마치 그 쌍둥이 형제들을 위해서 딱 맞춤인 것 같아, 맞춤.
맞아요.